안녕하세요. CD맨 나야더큼의 CD맨입니다. 모토로라 아트릭스가 있고요. 그리고 아이폰4가 있습니다. 둘 다 와이파이를 잡아놓은 상태고요. 인터넷 속도를 한번 측정해 볼 텐데 그 전에 캐시를 한번 지워보겠습니다. 네, 다른 이거까지 지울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다 지우고 전부 다 지운 상태고요. 그래서 또 방문기를 모두 다 지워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거는 그 전에 떠있는 페이지니까 그냥 두고요. 이 상태에서 기존에 미리 준비를 해놨던 페이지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한 번도 읽히기 전에 페이지고요. 이 페이지, 이 페이지를 동시에 눌러보겠습니다. 네, 아트릭스가 조금 더 일찍 읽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정도는 페이지가 짧기 때문에 금방 뜬 것 같고요. PC 페이지로 PC 화면을 한번 동시에 움직여 보겠습니다. 네, 아트릭스 좀 더 먼저 읽었네요. 네. 로딩 속도는 좀 더 먼저 빠르고 페이지 전환 속도는 이 정도 됩니다. 네, 웹페이지 속도에 대해서 좀 궁금했던 분들, 동영상을 보고 좀 궁금증이 풀렸기를 바랍니다. 네, 이상입니다.